사일오 총선을 앞두고 십일억 원 상당의 재산 신고를 누락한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이 단순 실수라고 해명하고 나섰지만 의문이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. 일각에선 선거법 위반으로 인한 의원직 상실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 조 의원은 총선 입후보 과정에서 현금성 자산 누락 의혹에 대해 신고 과정에서 실수가 빚어졌다고 인정한 상태입니다. 지난 사월 총선을 앞두고 조 의원이 신고한 재산은 십팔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난달 이십팔 일 공개된 국회의원 재산신고 내역에 따르면 조 의원의 재산은 약 삼십억 원으로 십일억 원가량 증가했습니다. 종전 재산신고 당시보다 십일억 원가량이 증가하면서 재산 누락 의혹이 일었습니다. 조 의원 관련 신고를 접수한 선관위는 사실관계를 파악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국민의힘 관계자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비례대표 출마자의 경우 재산 축소 신고로 얻을 실익이 적다고 선거법 위반에 대해 반박했습니다. 다만 국민의힘은 해당 의혹에 대해 당 차원의 논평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.